삼 년 만에 벚꽃 축제에 활기 찾은 대학생활. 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 교육방송국 에스비에스입니다. 렛츠 핑크닉! 지난 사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진행된 교내축제 핑크닉. 재밌게 즐기셨나요? 순천향대 피닉스 광장에서 벚꽃축제와 동아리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육 일에는 SCH 미디어랩스 학생회가 주최한 미래월드 행사도 진행되었죠. 박병원 총학생회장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중단되었던 본 행사가 대면으로 진행되길 바라는 학우들의 염원을 담아 강력하게 추진했다고 밝혔습니다. 동아리 박람회에는 총 스물한 개의 중앙동아리가 참여해 각 동아리의 특색이 담긴 부스를 운영했는데요. 평소보다 많은 사람들로 피닉스 광장이 북적였고 부스 운영으로 분주한 학우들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교내 락밴드 동아리 이그니어스는 악기 체험 기회를, 칵테일 동아리 비터스윗은 음료 시음 기회를 제공하는 등 동아리를 적극적으로 홍보했습니다. 중앙동아리 외에도 학과 학생회 및 창업동아리, 학교 및 외부단체가 참여했는데요. 교내 홍보대사 알리미는 달고나와 야광팔찌를 판매하고 미디어랩스 학생회는 오프라인 벚꽃팅을 운영하는 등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했습니다. 학우들은 부스 참여 외에도 잔디밭에 모여 앉아 버스킹 공연을 감상하거나 벚꽃과 포토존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며 벚꽃 축제를 즐겼죠. 동아리 부스 옆 공연장에서는 동아리 및 아티스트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사월 사일에는 이그니어스, 크레인, 코드, 큐브 총 네 개의 동아리가 참여하여 악기 연주와 감미로운 노래를 통해 공연장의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사월 오일에는 턱, 선시아, 리얼, 언타이틀, 데니스 총 다섯 개의 동아리가 랩, 댄스, 치어리딩 등 다양한 무대를 보여주었는데요. 마지막 순서에는 가수 경서예지가 등장해 멋진 공연을 보여주었죠. 학우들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소리를 내지는 못했지만 박수를 치고 핸드폰 플래시를 켜며 공연을 즐겁게 관람했는데요. 공연 중에는 좌석표를 기반으로 추첨 이벤트를 진행하기도 했죠. 삼 년 만에 대면 행사, 학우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랑 정말 오랜만에 축제를 즐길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많이 반갑고 기쁜 마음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아쉬웠던 점은 아무래도 벚꽃이 아직 피지 않았다는 게 가장 아쉬운 것 같아요. 외관적으로 좀 그게 좀 아쉽지 않나.
생각보다 참여할 만한 부스가 좀 적은 게 아쉬운 것 같아요. 활동할 수 있을 만한 부스 같은 게 많으면 좋겠고 통제 같은 것도 잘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었지만 못다 핀 벚꽃, 수업으로 인한 참여 시간 부족, 체험형 부스의 부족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콘텐츠 제작 동아리 엠씨비 부스를 운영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십일 학번 박기련 학우는 부원들과 더 친밀해지고 대면으로 동아리 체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어 좋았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중앙댄스 동아리 리얼 소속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이십일 학번 김주원 학우는 춤추기 어려운 무대 바닥과 모든 학우들이 보기에 낮은 무대 위치에 대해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거리두기 완화에 따라 삼 년 만에 열린 순천향대 벚꽃축제. 학우들은 방역수칙과 질서를 지키며 안전하게 행사에 참여했는데요. 오랜만에 대면 행사를 통해 학우들 간 교류를 증진시키고 대학생활에 활기를 더했습니다. 인근 천안아산 지역 대학들에서도 대면 축제를 속속 재개하는 조짐을 보였는데요. 호서대학교는 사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벚꽃축제를 진행했고, 단국대학교 천안캠퍼스와 한국기술교육대학교는 오월 축제 개최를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하네요. 삼 년 만에 대면 축제를 발판으로 앞으로 학생들로 더욱 북적일 캠퍼스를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에스비에스의 홍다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